팔백만 원 입막음, 폭로자, 추가 입장 발표, 연락 와서 당사자와 만났다. 한 남자 연예인이 팔백만 원으로 환승이별을 입막음하려 했다는 폭로글의 작성자가 두 번째 게시물을 올렸다. 지난 이십팔 일 온라인상에는 전 남자친구 소속사에서 팔백만 원을 보냈다라는 제목의 글이 게시돼 화제를 모았다. 이 가운데 오늘 삼십 일 해당 글 작성자가 추가 글을 통해 입장을 내놨다. 최초 글에는 전 남자친구가 반년 이내로 예능에 출연해 새 여자친구와의 결혼 준비 과정을 공개하려고 하는데 날짜가 안 맞을 것 같다고 한다, 라며 작성자가 그의 소속사로부터 위로금 명목으로 팔백만 원을 받았다는 사실이 담겼다. 이는 온라인상에서 빠르게 퍼지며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고 해당 연예인이 누구일지에 대한 누리꾼들의 추측이 잇따랐다. 한 누리꾼이 이응지응라는 초성을 남겼고 최근 결혼 소식을 알렸던 배우 온주완과 이장우가 언급됐다. 이에 대해 온주완과 이장우 모두 즉각 입장을 밝혔다. 온주완 소속사 해와달 엔터테인먼트는 온주완은 해당 의혹과 무관하다. 사실무근이다. 라고 공식 입장을 내놨다. 이장우 역시 개인 계정을 통해 이응지응 저 아니다. 일하고 있으니 전화 좀 그만 이라고 직접 부인했다. 결국 폭로글 작성자가 나섰다. 그는 내 글로 인해 무관한 연예인들이 지목받고 있는 기사를 보고 글을 작성한다. 축복받아야 할 일에 괜한 의심을 받고 계신 분들께 죄송하다 라며 사과를 전했다. 또 나는 이응지응라고 적은 적이 없고 상대가 배우라고 한 적도 없다. 특정 인물을 지목할 의도는 전혀 없었고 유추가 오가길 바란 것도 아니다 라며 잘못된 사실이 퍼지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더 이상의 오해와 추측이 없길 바란다. 원글은 이미 삭제했고 당사자들과 만나 모든 일을 마무리 지었다. 라며 이 일에 대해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다고 밝혔다.